반갑습니다. 이십구 금 쎈토크 야스티비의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한국 여자와 그 외국인 여자들의 잠자리에 어떤 차이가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알아야 돼요. 잠자리 갖기는 원래 어려운 거예요. 뭐 외국인이라고 쉽고 한국인이라고 어렵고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진짜 그 일본 여성분들에 대해서 편견을 많이 깼던 게 그 일본 여자분들과 그 one night을 하면서 많이 편견을 깨게 됐어요. 제가 이제 그 홍대에서 옛날에 많이 놀았었는데 홍대나 이태원 가면은 일본인 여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막 그 일본 애들은 뭐 에이브이 좋아하고 야한 거 좋아하고 섹스를 빨리 하고 이런 인식이 강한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그 one night 오엔에스에 대해서 생각보다 보수적이었어요. 뭐 제가 알기로는 그 오엔에스는 아 무조건 일본 여자는 뭐 키스 끝내면은 무조건 된다라는 인식이 강했었는데 저 일본 여자라서 쉽고 막 백인 여성 쉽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섹스는 어려운 겁니다. 여자분들은 자기의 이미지 방어를 위해서 또 쉽게 안 주려고 하고요. 픽업에서 에이에스디, 그러니까 쉽게 보이지 않으려는 성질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그 에이에스디가 우리나라 용어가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개방적인 서양 그 서구 문화에서 나온 용어가 에이에스디인데 그렇게 개방적인 서구 문화의 여성들도 자기의 이미지를 위해서 쉽사리 남자한테 잭스를 오케이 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 한국인 어렵고 외국인 쉽다 이런 건 없으니까 일단 그 꿈은 잠깐 접어두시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차이는 있었어요. 그 모텔에 가서의 적극성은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막 일본인, 그 러시아 분들, 미국 분들, 막 대체로 저는 일본 분들과 백인 분들을 좋아하는데 물론 뭐 흑인, 흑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제 취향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막 이태원 가면 몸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흑인 여자분들의 대시를 많이 봤는데 그렇게 끌리지 않았어. 아무튼 한국 여자분들은 아, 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 모텔에 가서 생각보다 그 긴 과정이 필요해요. 막 분위기 잡아야 되고 다시 성적인 텐션 올려야 되고 조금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시도를 해야지만 엘엠알이 안 나오는데 제가 경험했던 외국인 분들은 그러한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엘엠알이 뜨지가 않더라고요. 이 엘엠알이 여자분들이 관계를 갖기 이전에 아 오빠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진짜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 다음에 하자. 이런 게 엘엠알인데 이 외국분들은 생각보다 적게 엘엠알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잭스를 허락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는 거는 동일하긴 했어요. 근데 잭스를 허락한 이후에는 정말 그 성적인 거에 대해서 적극성을 띠더라고요. 제가 경험한 한국 여자분들은 잭스를 허락한 이후에도 성적인 거에 소극적인 면을 보이기도 했어요. 물론 이제 insert 하고 나서는 상당히 적극적으로 변하지만 그게 이제 외국분들은 insert 하기 전에도 매우 적극적인 면모를 보여줘서 그 남성과의 그 즐거움을 즐긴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그냥 한국인 여자랑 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 왜냐면은 정말 젝스만 일회성을 할 거면은 물론 예쁜 게 최고겠지만 젝스를 하고 나서 우리가 한 번, 두 번 더 볼 수 있고 앞으로 그 여자랑 장기적인 관계로 발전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계로 발전하기 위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언어가 통하는 거, 그 다음에 같은 정서를 공유하는 게 매우 크더라고요. 뭐 일본, 옆나라 일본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정서랑 가끔씩 맞지 않는 게 있고, 당연히 그 외국 뭐 서양인들은 당연히 우리나라 정서랑 많이 어긋나는 게 발생하겠죠. 아무튼 이렇게 음식 고르는 거나 뭐 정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그냥 한국인 여자랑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경험한 한국인 여자와 외국인 여자들의 잠자리 차이는 무엇이 있는가 제가 알려드렸고요. 뭐 추가적으로 막 신체 사항, 막 거기가 깊다, 가슴이 크다, 뭐 숙살이 부드럽다 이런 말은 굳이 안 하고 싶네요. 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을 박으시고, 나도 외국인 헌팅에서 나도 외국인이랑 잭스를 해보고 싶다 라는 분들은 꼭 우리 매력의 남자에 오셔야 돼요. 제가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 매력있는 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제가 멘트집을 드리기 때문에 나도 외국인이랑 해보고 싶어요 라는 분들은 매남에 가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